안녕하십니까, 일동제약 주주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일동제약이 추석을 앞두고 삼 일 동안 계속 눌림에 대한 조정이 나오다 보니까 우리 주주분들 굉장히 심란하실 겁니다. 자, 우리 주주분들 추석 지나고 나서가 이제 일동제약이 굉장히 중요한 흐름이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매수를 못 하셨던 분들은 우리가 또 얼마에 매수하시면 좋은지, 그리고 매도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또 최대한 비싸게 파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다 알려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조금만 집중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일동제약이 좀 중요한 일정이 지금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정부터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지금 이제 공시 내용 중에서 미상환 전환사채 발행 현황이라는 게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제 여기 전환사채인데 이천이십일 년에 발행했던 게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천이십삼 년에 발행했던 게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나는 이제 백억짜리, 그리고 지금 이제 하나는 삼십억짜리입니다. 근데 이 백억짜리가 뭐 그렇게 크진 않아요. 사실 뭐 백억이라고 해가지고. 근데 지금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여기 지금 전환 청구 가능 기간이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팔일이거든요. 여기 보이시죠? 그래가지고 지금 요 물량이 이제 만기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팔일이에요. 그러니까 그 전에는 이 전환사채의 물량들이 주식으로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화면은 잠깐 잘려 있는데 여기 전환가액이 만 육천 원입니다. 어, 요거는 좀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전환 청구 기간이 지금 이십오 년 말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지금 요 물량들이 나온다라는 소리인데 우리가 지금 파악을 해야 되는 건 정확한 물량은 백이십오만 주입니다. 요거 까먹으시면 안 돼요. 근데 지금 이 일동제약이 전환 청구는 언제든지 사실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뭐 왜 그러냐면 십이월 이십팔일이 끝이 나기 때문에 그 전에 전환 청구 기간은 뭐 그냥 뭐 예를 들면 칠월이든지 뭐 팔월이든지 그냥 공시만 내면 돼요. 근데 지금 벌써 시월인데 아직까지 지금 공시가 나오지 않고 있다라는 거는요. 뭐예요? 결국 가격을 더 끌어올리겠다라는 의도가 아닐까요? 막말로 그 전환사채를 팔아먹는 입장에서는 주주분들 이렇게 구월 이십구일이 만약에 그냥 고점을 찍었다라고 우리가 그냥 예상을 한번 해봅시다. 그냥. 근데 요때 안 팔잖아요. 그러고 지금 주가가 떨어졌어요. 근데 지금도 공시가 안 나오고 있어요. 결국은 공시대로라면 가격을 더 끌어올려야 되지 않을까요? 왜? 훨씬 더 많은 물량을 쥐고 있어요. 지금 백이십오만 주입니다. 백이십오만 주. 이거 최대한 지금 비싸게 팔아먹으려고 준비 중이에요. 요거를 까먹지 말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 비싸게 팔아먹으실 분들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월봉상으로 좀 넘어갈게요. 지금 이 일동제약에서 중요한 게 바로 요 칠월입니다. 칠월에 일 차적으로 지금 거래량이 들어옴으로써 매집이 지금 진행이 됐고요. 이 매집한 물량을 팔아먹기 위해서 뒤에 지금 이 차에 대한 파동이 나와야 하는 거죠. 그래서 주봉상으로 가서 보시면은 분명히 들어왔었던 거래량이 있는데 빠져나가는 형태의 지금 거래량은 분명히 만들어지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어, 요거는 우리가 인정을 해야 돼요. 그런데 요게 지금 정말로 팔아먹는 거라고 하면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전환사채를 그러면 공시를 냈어야죠. 근데 안 냈잖아요. 결국은 지금 요 구월 이십구일 날 요 거래량이 터졌을 때가 저는 손바뀜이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다만 저도 우리 주주분들한테 일동제약을 제가 이렇게 상승 급등 나왔을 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아직까지 만약에 일동제약에 대해서 매수를 못 하셨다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는데 육십 분 봉상으로 가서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는 한번 우리가 삼만 원과 삼만 천 원 정도의 가격은 제가 기다려 볼 만하다라고는 얘기를 먼저 드렸었어요. 그래서 사실 좀 삼만 원 구간까지는 지금 충분히 조정을 받았는데 제가 먼저 말씀드리고 나서 조금 더 빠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죄송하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한 이유가 뭐냐면, 주봉상으로 갔을 때 저의 매수에 대한 기준점은요, 저는 그냥 단순하게 가장 두꺼운 매물만 신경을 써요. 현재 가격대 구간에 있는. 그래서 저한테서의 가장 중요했었던 매물대 기준이 요 주봉상에서의 기준점이었습니다. 근데 다행히도 지금 일동제약이 추석 전에 딱 매물대 안에서 지금 마감을 해주고 있는 모습인 거고, 일봉상으로 돌아갔을 때도 지금 매물대 차트를 제가 켰죠. 지금 조금만 이제 넓게 펼치면은 지금 어디 어디 매물이 있냐면 바로 머리 밑에 여기 거기 이만 사천 원 정도 가격 잡을게요. 그 다음 가격이 지금 현재 가격입니다. 이만 칠천 원하고 여기 삼만 원 사이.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가장 중요한 매물대 구간을 지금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특별하게 뭔가 거래량이 터지지도 않아요. 그래서 그냥 불안하셨던 분들이 지금 물량을 그냥 던지고 있다라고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어, 일동제약은 어, 아직까지는 뭐 특별하게 걱정은 안 하고 있습니다. 사실 본게임은 이제 십일월 어, 그러니까 시월부터죠. 시월, 십일월, 십이월 이 삼 개월 동안에 본게임이 끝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최대한으로 저는 수익을 지금 키워갈 수 있는 구간이다. 그래서 만약에 아직까지 일동제약에 대해서 어, 매수를 해야 되나 이렇게 망설이신다라고 하시면은 저는 현재 가격대가 좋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고, 만약에 눌렸을 때 매수하는 게 부담스럽다라고 하시면은 오히려 어찌됐든 간에 지금 추세는 계속 하방이니까 추세를 돌리는 걸 확인을 하시고 나서 삼만 원과 삼만 천 원 구간 있잖아요. 여기를 돌파할 때 차라리 따라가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래서 일동제약은 지금 조정의 흐름이 나오는 건 거래량이 실리지 않았기 때문에 특별하게 이렇게 너무 중요하게는 생각을 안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습니까? 자, 좋습니다. 그래서 저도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 막 좀 실시간으로 사실 주식 자체가 움직이다 보니까 어, 영상으로 전달하는 거는 좀 한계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은 또 바로바로 좀 알려드리고 있는데 어, 제가 이제 실시간으로 타점들은 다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그래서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그래서 제가 또 구독자 십만 명을 또 향해서 열심히 영상 촬영하고 있으니까 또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고, 그리고 구독을 하셨으면은 말씀을 주세요. 예, 감사함에 대한 보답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어, 또 다음 주에 이제 추석 지나고에 또 싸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에서는 우리가 최대한 물량 싸게 사실 수 있도록 매수 타점 알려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매도는 같이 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파란색 화살표가 뜨면은 매도 타점 얼마에 매도하라고 뜹니다. 이렇게 가격이. 그래서 이번에도 보시면은 뭐 이런 식으로 매도 타점 떴고, 이번에 일동제약은 아직까지 지금 파란색 화살표가 뜨진 않았죠. 그래서 충분히 지금 다시 한 번 더 전고점 돌파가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그래서 구독 이렇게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 또 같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동제약에서 가장 중요한 가격은 여기 이제 삼만 이천오백 원 가격이 될 거고요. 그 전에 제가 이제 구독자분들하고도 이 노란색과 파란색 화살표로 활용을 해가지고 또 어떻게 또 실전에서 재미있게 매매했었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나서 제가 일동제약 최종 목표가까지도 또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제가 매수에 대한 타점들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어떤 식으로 좀 잡아가면 좋은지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을 한번 보세요. 이번에도 이천오백 원의 가격대를 시점으로 지금 시원시원하게 가격이 상승을 하면서 오천백육십 원까지도 올라간 모습이에요. 그죠? 근데 우리 주주분들 방금 전에 제가 설명을 드렸었던 것처럼 항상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가 정해져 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 가격을 잡는 건 매물대를 활용을 하시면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시면은 항상 거래량이 터진 흔적을 따라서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께서 이렇게 우리 기술처럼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잡아내는 방법은 뭘까요? 자, 바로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를 모아가면 된다라는 얘기를 저는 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노란색 화살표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결국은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떠 있다라는 걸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데, 제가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이천사백십 원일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폭등 시나리오 완성했다. 이 가격 돌파할 때 폭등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건 우리 기술은 결국은 이천오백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시원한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질 거기 때문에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날짜를 보여드릴게요. 정확하게 유월 구일 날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말 이천오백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기 시작을 하면서, 참고로 유월 구일 날 날짜는 바로 요 날짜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때요? 매물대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러면서 정말 폭발적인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이런 식으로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까먹지 마시고요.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이거 전화번호 딱 저장을 해주시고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기시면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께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시원시원하게 가격은 올라가는데 매번 다 급등 나올 때만 매도를 해버리시면 그 뒤에 있는 파동들은 어떻게 할 거냐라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로보티즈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번에 공략을 했었던 로보티즈도 잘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파란색의 바로 매도 타점이 떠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정말 신기하게 눌림 조정을 주죠. 이번에도 언제예요? 유월 이십일 날에 노란색으로 매수에 대한 화살표가 뜨더니 바로 시원시원하게 급등의 흐름이 나오고 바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눌림 조정을 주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자, 이거 역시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관점으로 매물대 차트를 켜고 그리고 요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가 머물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시죠. 요 화살표 구간에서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물량을 모아가시는 구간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결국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결국 급등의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죠. 그러면 우리는 요 매물대 가격을 돌파할 때만 집중하면 되는 거네요. 맞습니까? 자, 그래서 로보티즈도 마찬가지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육만 삼천백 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입니다. 자, 그러면 뭐가 만들어져요? 매물대가. 그래서 결국 로보티즈는 육만 사천 원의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이건 언제 촬영한 거예요? 유월 이십일 날에 우리 주주분들 미리미리 수익 가져가시라고 다 미리 촬영을 했었어요. 자, 그래서 요 날짜에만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를 하셨으면 바로 그 다음날에 빠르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밖에 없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매도는 어떻게 해요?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은 매도할 준비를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주주분들을 위해 가지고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화살표들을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화살표 지표들 다 우리 주주분들한테 무료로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같이 저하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우리 주주분들 또한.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신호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돼요. 뭐 이런 거 화살표 우리 주주분들 매수매도 항상 어렵다라고 하시잖아요. 보세요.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만 잘 뜨는 거 포착만 하셔도 우리 주주분들이 수익 가져가시고 매수 매도 하시는 거 전혀 어렵지 않으실 거다라는 부분입니다. 여기까지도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주주분들 대형 종목이라고 다를까요? 이번에 카카오 정말로 대박이 났었던 종목 중에 하나죠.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도 이거 카카오 사만 원 구간에서 공략을 해가지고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나왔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잘 한번 보세요. 제가 이것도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 자, 결국 삼만 구천 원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은 바로 얘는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기본적인 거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제목을 뭐라고 달았어요? 우리 주주분들한테 돌파 확률 구십구 퍼센트다. 이것만 확인하면 된다라고 했었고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똑같이 매물대 차트를 켜고 우리 주주분들한테 요 삼만 구천 원 자리를 보여드릴게요. 어떻습니까? 정말 정확하게 삼만 구천 원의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더니, 그리고 똑같이 화살표가 떴네요. 노란색 화살표가. 이게 뭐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 결국은 중요한 매물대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시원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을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중간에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고 그러면 매도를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또 우리 주주분들을 공략을 들어가시는 겁니다. 이렇게요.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 매수 매도에 대한 타이밍 정말로 쉽다라는 걸 저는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자, 이번에도 결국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하나의 파동이 마무리가 되고 있는 모습 우리는 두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 주주분들한테 매물대 쓰는 거 귀찮다, 잘 모르겠다, 그러면 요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뜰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신호를 설정하는 것도 어렵다, 그냥 매수 매도 타점만 알려달라. 아니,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주주 여러분들. 그러니까요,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자, 어차피 무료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매수 매도 타점 다 확실하게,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대형 종목도 똑같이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는 건, 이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이라는 게 정해져 있고, 그 가격을 활용을 해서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에 대한 타점들 그리고 매도에 대한 타점들만 잡아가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시장이 좋든 나쁘든 급등이 하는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주주분들 제 영상에 꼭 구독 버튼 꼭 하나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저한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는 걸 확인을 하면서 주주분들한테 신호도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종목도 관심 종목들도 별도로 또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은 매매 정말 편하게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또 원래 설명하던 종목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동제약 주봉상으로 와서 또 최종 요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주분들 제가 간단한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주식은 항상 이렇게 가격이 상승을 하면은 거래량이 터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거래량이라는 게 터지게 되면은 매물이라는 게 꼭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매물의 가격대를 돌파를 할 때면 통상적으로 거래량이 터집니다. 그래서 매물대 구간만 쳐다보고 계시더라도 생각보다 뒤에 먹을 구간이 꽤 많다라는 걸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였어요. 일동제약 잘 보시면 칠월에 들어온 거래량 때문에 매물이 굉장히 두껍게 만들어졌고 매물대 상단의 가격이 이만 사천 원이었고 요 이만 사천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니까 또 한 번의 거래량이 계속 연속적으로 나왔다라는 거죠. 지금 사실 월봉상으로 가서 보시면 가장 두꺼운 매물이 지금 일동제약의 현재 가격대에 걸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동제약이 지금 물량을 소화하기 위한 과정에서 위로 올라가지를 못하고 조정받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오히려 저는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일동제약에서 지금 가장 중요한 매물대가 요 육만 원 구간이에요. 상대적으로 지금 여기 네모칸의 매물이 지금 텅텅 비어 있다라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아까 제가 삼만 이천오백 원의 가격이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했던 것도 마찬가지, 가장 두꺼운 매물대 이제 구간을 돌파할 자리이기 때문에 요 가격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추석 지나고 뵙도록 하겠습니다.